포스코엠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포스코엠텍이 며칠 동안 음봉만 나오다가 오늘 드디어 양봉이 나왔는데, 이 양봉이 이런 장대 양봉이 아니라 이렇게 거의 십자가 모양이었죠. 되게 시원치 않아요, 사실. 그래서 아직도 걱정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걱정하실 필요 하나도 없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왜 그런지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포스코엠텍의 투자 포인트 세 가지를 바탕으로 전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첨언을 드리자면, 지금 이 포스코엠텍 개인만 열심히 팔고 있어요. 이 외국인, 기관은 쌍끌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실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투자 포인트죠. 한화투자자산운용에서 포스코 그룹주의 ETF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무려 포트폴리오 비중이 95%에 달하는데요. 이 한투 운용을 시작으로 다른 운용사들도 출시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포스코 그룹주에 집중이 된 새로운 ETF가 출시가 되면은 당연히 기관과 외인의 패시브 자금이 추가적으로 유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ETF를 만들다 보면은 강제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해야 되는 종목들이 있는데 포스코 그룹주의 95%가 들어간다고 하죠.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이 패시브 자금의 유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금이 더욱더 늘어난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투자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최근에 포스코 그룹의 지주사인 이 포스코 홀딩스가 호주에 있는 로이힐 광산에 투자했던 투자금을 14년 만에 전액 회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누적 배당금만 해도 무려 1조 1,300억 원으로 투자금의 거의 비슷한 금액이죠. 그래서 거의 한 100% 가까운 수익을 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exit를 통해서 정말 막대한 캐시를 확보한 덕분에 앞으로 2차전지에 대한 투자 더욱더 늘릴 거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더욱더 큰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게다가 현금이 많이 들어오니까 당연하게도 캐시 플로우가 더욱 원활해지겠죠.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오늘 기점으로 이 2차전지 섹터에 들어왔던 수급의 주체가 변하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기관보다는 개인들이 이끌고 있었어요. 이 2차전지 섹터는 에코프로나 포스코그룹을 위주로 이 개인들의 힘이 엄청나게 강했었는데 이 개인들이 전부 팔고 있어요. 빚을 져서 빚투에 나섰던 개인들까지 손절을 하면서 순매도로 돌아섰고, 일부 개인들은 최근에 상장했던 이 두산로보틱스 이쪽으로 좀 방향을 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나오는 매도 물량들을 외국인들이 모두 받아먹으면서 외국인들의 순매수 적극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이런 섹터의 수급의 손바뀜, 이 영향으로 2차전지 섹터는 더욱더 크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이 리포트에 담아놨는데요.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기에는 너무나 긴 내용이라서 리포트로 만들어뒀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받아보셔서 체크하시고요. 뿐만 아니라 포스코에 있는 다른 그룹주들, 이 종목들에 대한 모든 주가에 대한 분석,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제가 완벽하게 분석을 해서 담아둔 리포트가 있어요. 이 리포트 또한 제가 100% 무료로 드릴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고요. 당연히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매도법 담겨져 있는 매우 중요한 자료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무료로 드리니까 반드시 받아가셔서 이 포스코 그룹주들로 대박나시기 바라고요. 받아가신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딱 세 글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정말 5초도 안 걸리니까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러면 바로 차트로 넘어갈 건데 그 전에 잠깐 현재 진행 중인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계좌 리셋 프로젝트라는 건데요. 이 프로젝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이유는 다 큰 돈을 벌고 싶어서 하시는 걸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 주식에 좀 크게 물려 계신 분들, 그래서 손실이 좀 크신 분들이나 나는 처음부터 다시 이 주식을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혹은 좋은 종목들 사고 싶은데 돈이 없다, 노후자금 마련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 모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계좌를 리셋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원금 회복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정확하게 딱 300분 대상으로만 진행을 할 거고 정말 계좌를 바꿔드릴 이 대박 세력주까지 가감 없이 무료로 오픈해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 뭔지는 제가 차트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봉 차트 아니고 월봉 차트죠. 그만큼 오랜 역사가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2년 동안 무려 10배가 넘는 상승이 한번 나왔던 종목이고, 이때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이 매수 타점 지표 여기 나와 있죠. 이게 한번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이 당시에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만 해도 약 2조에서 3조 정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죠, 돈이. 그런데 최근에 보면 또 한번 이 매수 타점 지표가 잡혔어요. 그리고 그것도 최저점이죠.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이때보다 무려 4배 이상 들어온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추정되는 이 세력 자금만 해도 10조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2조에서 3조가 들어왔을 때도 10배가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은 더 큰 수익률 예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이 좋은 걸 왜 300명한테만 알려주냐 하실까봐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 주포와 세력들 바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개미의 수급이 대량으로 포착이 되면은 바로 눈치를 채고 이 계획을 바꿀 거예요. 원래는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면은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들도 일부러 계획을 바꿔서 1년 혹은 2년씩 이끌고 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기하게 만들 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좀 아쉽긴 해도 제가 딱 선착순으로 이 300분들한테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린 거고요. 대신 어떠한 조건도 없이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받아가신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문자로 다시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는데, 정말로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 있으신 분들만 다시 두 글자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짧게 말씀드린다는 게 얘기가 좀 더 길어진 것 같네요. 다시 원래 얘기로 돌아가서 종목 차트 보면서 한번 주가 흐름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포스코엠텍 차트 한번 보실게요. 최근에 추세를 보시면 완전히 깨져서 하락 추세로 돌아선 것처럼 보이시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 세 개의 선을 그어왔어요. 이 25,000원 이 가격 부분을 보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수 타점 지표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여기는 조금 벗어나긴 했지만 이쪽도 있죠. 아무튼 이 25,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타점이 잡히고 있어요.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바로 이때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있었다는 거예요. 보시면 이날 티 안 나게 매집하다가 갑자기 급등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정말 신고가 만들어줬죠. 그리고 이날도 보시면 되게 티 안 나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세력들은 최대한 티가 안 나게 매집을 하려고 해요. 자, 그런데 이런 기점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 완만하던 선이 조금씩 가파르게 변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세력들의 평단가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이 흰색 선 같은 경우가 이 세력선이라고 세력들의 평단가를 나타내주는 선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는 19,500원 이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그동안 들어갔던 이런 돈들 그리고 시간들 이런 걸 고려했을 때는 최소한 이 전고점인 4만원까지는 다시 올려줘야지만 수지타산이 맞아요. 여기서 한번 해본 걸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말 아무리 적게 올리더라도 이 전고점인 4만원까지는 무조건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가격대에 계신 분들, 이 가격에 계신 분들, 뭐 많이 바라보실 수 있는 분들은 100% 정도 수익을 바라볼 수 있겠죠. 제가 그런 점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정말 지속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 포스코엠텍이 있는 포스코 그룹주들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너무나 유명하신 분이죠. 이 배터리 아저씨, 이 박순혁 작가님도 이제는 2차전지 섹터에서 진짜 배기만 남을 거다. 그리고 그 2차전지 진짜 배기 기업 중 한 개가 바로 이 포스코 그룹이에요. 그 중에서도 포스코엠텍, 단연 최고봉이라 할 수 있겠죠. 게다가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는 이미 이 2차전지 소재 부분에 있어서 수직 계열화가 이미 끝났어요. 그래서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이 경쟁력 자체가 압도적이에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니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종목도 당장 내일 오를지 떨어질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내일 어떤 종목이 반드시 오를 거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냥 믿고 걸으세요. 100이면 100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어느 정도 높은 확률로는 맞출 수 있어요. 그 정도는 저도 해요. 그런데 제 말은 100% 맞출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너가 다른 사람들보다 뭐가 낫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딱 두 가지 잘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두 가지만 잘하더라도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벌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방법을 얘기해 드릴 건데요. 어려운 얘기는 아니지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 부탁드릴게요. 이 1분을 통해서 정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바로 이 장난질. 누가 주식에 장난질 한다는 걸 저는 바로 알 수 있어요. 정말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누가 장난질을 한다는 건 당연히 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거죠. 이걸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두 번째는 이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제가 딱 15년 동안 살아남으면서 쌓인 데이터가 있어요. 즉 경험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건이나 이슈가 있을 때마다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디에 투자하는지, 그리고 어떤 섹터가 올라가는지 이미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있던 한 가지 예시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최근에 있던 기사를 한 개 가져왔는데요. 바로 9월 15일에 있던 기사죠. 보시면 이 우크라이나 관련된 기사인데 13일에서 14일에 우크라이나 방문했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딱 13일 날에 이 우크라이나 관련주들, 이 재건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대부분들은 여기서 끝나거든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재건에 철강이 더 필요하겠구나. 그러면 철강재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메리트가 있을까? 그러면 내수보다는 해외로 철강을 수출하는 기업들이 좋겠구나. 그리고 그런 기업들 중에서는 어떤 주식이 저평가가 되어 있느냐, 혹은 누가 장난질을 하고 있냐, 이걸 좀 파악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발굴한 종목이 바로 이 신스틸이에요. 마침 제가 7년 동안 사용했던 이 매수 타점을 잡아주는 지표가 있어요. 바로 여기서 포착이 됐죠. 이날 일봉 차트도 보시면 초반에 굉장히 많이 주가가 올랐는데요. 한번 분봉 차트도 보여드릴게요. 이날 나왔던 이 신스틸 장 초반부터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들 굉장히 많이 포착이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제가 이날에 저희 텔레그램방 여기서 단기 추천주로 이 신스틸 3,300원 이하로 말씀을 드렸어요. 뭐 이거 캡처한 화면 아니고요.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 날짜도 나오죠. 9월 14일이라고. 이날 제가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서 신스틸 철강재 해외 매출 비중이 75%나 돼서 강한 수혜가 예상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9시 25분에 보시면 이때가 10시죠. 10시에도 이미 3,300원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매수 기회도 엄청나게 많이 줬었고요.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15일까지 주가가 올라가서 무려 이틀 만에 고점 대비해서 약 50% 넘는 수익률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거 말고도 저희 텔레그램방 보시면 정말로 여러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 최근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9월 25일 날 이미지스 3,380원 이하로 말씀드렸었는데 바로 VI 걸려서 수익 났죠. 이거 말고도 바로 드렸던 이제 우듬지팜 이것도 바로 수익 만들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정말 많은 종목들 말씀드리면서 수익도 직접 많이 만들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벤트 진행 중이어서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이런 수익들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시면 제 연락처 나와있죠. 제 개인 연락처인데 이곳으로 문자로 다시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계좌 리셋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어차피 문자 남기는데 정말 5초도 안 걸려요. 여러분 딱 이 5초만 할애하셔서 문자 남기시고 텔레그램 링크 받아가시고요. 나는 텔레그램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매수 타점 지표, 이 지표 드릴 거니까 이거라도 받아가셔서 직접 매매하시면 돼요. 이것만 사용하셔도 정말로 매매 쉬워지실 거고요. 이 지표가 얼마나 유용한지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다 아는 종목인 에코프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게 에코프로 일봉 차트인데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수 타점 지표 정확하게 저점에서 포착이 되고 있죠. 이때가 약 10만원대인데 10만원대 때 포착이 된 이후에 한 번도 이상한 위치에선 안 뜨고 급등 나와서 140만원까지 갔었죠. 여러분들이 이 지표만 사용하셔도 매매 정말 쉬워져요. 이 에코프로만 보여드리면 믿음이 안 가실 테니까 제가 다른 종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컷 편집 없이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검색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시면 정확하게 저점에서만 나오죠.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는 금양 마찬가지로 정말 저점 혹은 상승이 이미 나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나올 때 이런 변곡점 자리, 이런 자리들만 정확하게 잡아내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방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이 지표만 잘 사용하셔도 수익 무조건 만드실 수 있고요. 정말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제가 그리고 이 지표를 뭐 대가를 받고 드리냐? 그것도 아니죠. 정말 여기 써있는 대로 100% 무료로 드릴 거고요. 그냥 문자로 다시 딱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정말 여러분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딱 5초만 할애하시면 되시고요. 정말 간단해요. 꼭 문자 남기시고요. 오늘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좋은 종목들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편하게 받아가시거나 아니면 제가 드리는 이 지표 사용하셔서 직접 매매하시면서 수익 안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정보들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